분리해서 해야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기준으로 한 두세 개가 나오더라고요.
두세 개요? 와, 진짜 말도 안 돼.
네, 그러니까 밖에 나갔다 오면은.
직수된 물을 바로 마시니까 이게 진짜 신선하거든요. 이게 <laughs> 맞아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용도를 사용한다고?
네, 이렇게 해서.
내가 한 달 미션 정수기 할 걸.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생수 한 달 살기 정호승입니다.
저는 정수기 한 달 살기 이혜진입니다.
저는 평상시 집에서는 당연히 씻긴 씻는데 막 머리도 자연스럽게 말리고 옷도 진짜 편한 옷도 입고 그래서 좀 긴장이 되네요.
네. 네. <laughs> 그래요? 네. 네. 그죠. 저도 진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기름긴 그 얼굴이 나오거든요.
또 이러신 분들이 다 다르더라고요.
<laughs> 아니, 진짜.
아무것도 안 발랐어요 했는데 이미 기초는 다 발라져 있어.
아니, 진짜. 진짜 아무것도 없는 진짜 제 까발려진 일상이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생수 진짜 평상시 저희 가족끼리 생수도 많이 마시거든요.
네.
네, 나갈 때 이제 아무래도 생수로 마시기, 생수 사기 미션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 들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아. 네. 오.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제일 어려운 게 저도 몰랐는데 이게 생수를 저는 그냥 분리수거했거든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재활용에 그냥 플라스틱에 넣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이걸 라벨이랑 분리해서 해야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진짜요? 이것도 그러면은 다 일이잖아요.
이게 일인 거예요.
그렇죠? 하나하나 하고 이게 다 빼고 다 분리수거.
예, 심지어 저는 저 혼자 사는 게 아니라 가족들이 같이 살기 때문에 양이 더 많은 거예요.
그죠? 그죠, 그죠, 진짜.
가족들은 그냥 제 거 마시는데 제가 다 분리수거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예, 엄청 많잖아요 지금.
와, 진짜. 아니, 진짜 벌써 이것만 해도 벌써 병이 몇 개야.
이거를 분리수거하고 다 옮기고 이걸 계속 지금 이제 하루에 한 500ml 기준으로 한 두세 개가 나오더라고요.
네. 두세 개야? 와, 진짜 말도 안 돼.
네, 그러니까 밖에 나갔다 오면은 쓰레기가 봐봐요.
어머, 와, 진짜 뭐야, 이 쓰레기야?
진짜 많죠. 아, 물 없잖아. 물이 없습니다. 아, 평상시 더우니까. 아, 지금 이거보다 제가 내일은 내일 새벽이든 내일 아침에 물이 다 떨어진 거예요.
네.
한 3주째였나?
네. 네.
그래가지고 물을 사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죠.
아, 너무 귀찮더라고요. 이게 또 불안한 게 이거를 상온 상태에서 계속 냅두는 게 괜찮나.
네.
이게 뭘 마셨는지 기억이 잘 안 나더라고요.
그죠, 그죠. 물 상온 상태에서 이렇게 하고 또 따면 엄청 찝찝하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이제 정수기 한 달 살기 이제 제 영상을 볼 차례인데요. 한번 볼까요?
너무 좋습니다. 아, 마음 편하게 보겠습니다.
보고 싶지 않아요.
강아지 뭐예요?
이게 저희 집 강아지인데 여포거든요.
아, 귀엽다. 왜 예뻐요?
아침마다 맨날 이렇게 깨워요.
너무 사랑스럽다.
맞아. <laughs> 이렇게 또 일어나서
아, 너무 신기하다.
<laughs> 그죠?
재밌네. 남의 건 되게 재밌네.
<laughs> 부끄러워. 네, 그래서 정수기를 이렇게 아침마다가 직수된 물을 바로 마시니까 이게 진짜 신선하거든요.
아, 정수기 이렇게 생겼구나.
그래서 아침마다 이렇게 마셔줍니다.
아, 오, 신기하다.
네.
생각보다 그게 크지도 않네요.
생각보다 진짜 작아요. 그리고 진짜 이렇게 틀자마자 바로 갓 직수된 물이 나와가지고 맨날 이렇게 텀블러 받아서 이제 제가 촬영할 때나 어디 나갈 때 이렇게 이용하거든요.
어? 아까 그분이랑 같은 분이신가요?
아!
잠깐만, 누구죠?
맞습니다. 아니요, 맞아요. 저예요.
아, 동생, 아, 네, 아, 그랬구나.
<laughs> 이게 또 직수정수기 이용해서 어머니 밥하실 때 또 제가 이거 또 설거지물 이렇게 하긴 좀 그렇잖아요.
아,
그래서 신선한 물 이용하라고 또 제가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또 이 물로 잘 이용하시고 이렇게 밥 취사 잘 하셨어요. <laughs> 아, 이게 여포물이야.
설마, 여포도, 아, 여포물이야! 여포물이야! 여포 좋아하던가요?
여포 진짜 좋아해요, 여포.
막, 하면서 꼬리 막 흔들던가요?
아, 꼬리는 흔들지 않았어요.
아, 꼬리 흔들. 여포의 시식평이 너무 궁금하다.
<laughs> 아니, 여포는 지금 자고 있습니다.
아, 여포 데리고 왔어야죠. 아, 물어보려고 했는데, 아.
또 이것도 나가기 전에 텀블러에 맞고 나가는 모습입니다. 네.
텀블러 다양하네요.
그쵸? 텀블러가 진짜 다양해요.
담고 일터로 출발!
아, 이게 이분도 쓰시네요.
<laughs> 그죠? 네, 저는 텀블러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이름을 꼭꼭 써둡니다. 아, 이거는 제가 또 저 직수된 정수기를 이용해서 컵라면을 먹는 건데 <laughs>
그래서 이렇게 쉽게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먹으면서, 네.
아, 이 분리가 되네요?
아, 이게 분리가 돼가지고 이게 간편하게 이게 물 받침대 때문에 이게 주저리가 안 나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간편하게 똑 떼가지고, 네.
아, 이게 그래서 할 수 있게?
이걸 이용해서
이게 <laughs> 맞아요.
아, 이용을 사용한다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해서 진짜 짱이죠?
아.
이거 아무도 생각 못했을 거예요.
정수기 받침대를 라면 뚜껑 받침대 쓴다.
이거는 진짜. 그 라면, 그쵸? 짱이죠?
아니, 일단 제일 부러운 게 쓰레기 안 생기네.
네. 네. 진짜 쓰레기 하나도 없죠. 이제 호승님은 이제 쓰레기를 계속 모으고 라벨 떼고 이랬잖아요. 근데 저는 쓰레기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진짜 그게 최고인 것 같아요.
그냥 그 텀블러만 씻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텀블러만 씻으면 되죠. 이제 여포도 신나가지고 이제 쓰레기가 없으니까.
아, 그래서 신난 거예요?
<laughs> 계속 이렇게 물 마시는 영상 나오는데도 쓰레기가 하나도 없는 모습.
아, 진짜요? 아니, 쓰레기를 떠나서 번거로움이 진짜 없어요.
<laughs> 그쵸. 번거로움이 아예 없죠. 완전. 아예 끝났네요.
끝난 건가요?
<laughs> 네.
아, 잘 봤습니다.
네, 저 진짜 잘 봤습니다.
생수살기 미션 한 달 동안 해보니까 한 번도 이 뚜껑이랑 라벨이랑 분리해야 된다는 걸 몰랐어요, 사실은.
네.
부끄럽게도. 근데 그걸 분리하려고 하니까 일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아, 내가 한 달 미션 정수기 할걸.
<laughs>
네, 진짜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 너무 귀찮아가지고.
진짜 진짜 힘들어 보였어요. 네.
네, 진짜 촬영만 아니었으면 당장 때려치고 싶었어요, 진짜.
아, 진짜요?
네.
저는 이제 저도 정수기를 먹기 전에 원래 생수를 마셨던 사람이에요. 저는 엄청 간편하게 생활했거든요. 쓰레기가 많이 없어서 엄청 좋았고 물이 신선하다 보니까 생수는 이제 한번 따고 나서 먹으면은 되게 찝찝하잖아요.
아, 맞아요. 맞죠, 그쵸. 아까 날씨 더우니까 요즘.
그리고 다시 닫으면 그렇죠? 아까 습기 찬 거 보셨죠? 이렇게 살짝 습기 찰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저는 되게 신선하게 건강하게 잘 마셨습니다. 한 달이었습니다.
약간 멘트가 그 홈쇼핑 멘트 같아요, 지금.
아, 정말요? 저기 홈쇼핑 할까요?
네. 정수기 추천드립니다.
이 정수기 꼭 사세요.
약간 이런 느낌인데.
<laughs> 필요한 정수기 꼭 많이 이용해주세요.
<laughs> 진짜 이거 봐요.
<laughs> 아니, 이게 뭡니까? 어머 세상에 진짜.
그냥 철저히 저 혼자 제 거만 챙겨온 거예요. 와, 장관이네요.
야.